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번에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마감을 하였는데요. 사실 사천삼백을 뚫고 안착해버리면은 그 이후에는 별다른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지 말라는 법 또한 없습니다만, 반대로 말하자면은 여기 사천삼백팔이라는 구간이 쌍고점 구간이기도 하며 그 외 여러가지 부분이 사천삼백 이상 주가가 올라가는데 장애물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지언정 저평가 종목들은 보유하되 그와 동시에 현금을 모아서 앞으로에 대비하자라는 입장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바라보면요, 우선 여기다가 볼린저 밴드를 씌웠는데 나스닥 백의 경우는 볼린저 밴드에 있어서 지금 이렇게 upper bound 쪽에 위치함과 동시에 알에스아이 칠십을 이미 돌파한 상태이고요. 주봉을 기준으로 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에 위치하고 있는 상태이고 upper bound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정이 온다고 해도 전혀 이상한 상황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때에도 볼린저 밴드에 있어서 이렇게 upper bound 그 이상을 초과해 주자 꽤나 의미 있는 하락이 나왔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의 경우는 어제까지만 해도 볼린저 밴드를 이렇게 돌파한 상태였고요. 애플의 신제품이 나왔는데 시장의 기대치에 부합해주지 않자 갑작스러운 하락과 함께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그 외 기업들은 어떨까요? 제가 보유하고 있는 테슬라 또한 마찬가지로 이렇게 볼린저 밴드 상단에 있는 상태이고요. 참고로 테슬라의 경우는 멤버십 분들 상으로 오월 이십삼일 날 여기 Bullish Cup and Handle Continuation 패턴을 분석드렸고 백구십팔 달러라는 저항선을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breakout 되면서 전고점인 이백이십 달러를 테스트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라고 오월 이십삼일 날 분석드렸는데 실제로 어제 이백이십 달러를 테스트해주고 떨어졌기 때문에 Bullish Cup and Handle Continuation 패턴은 이제 끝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테슬라의 경우는 주가가 하락했을 때 사월 이십칠일 날 백오십오 점 구일 달러에 테슬라를 매집하는 과정 또한 멤버십 분들께 공유를 드렸고 꾸준히 대응해 나갈 수 있도록 차트 분석을 계속 제공해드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참고로 제가 제공하고 있는 멤버십 내에서는 매일 아침 오전에 어떠한 이유로 장이 하락하고 떨어졌는지 백 데이터를 이용해서 장의 상태를 체크하고요. 지수에 대한 valuation은 텔레그램에서 보고드리고 각 개별 기업에 대한 valuation은 멤버십 분들 대상으로만 네이버 카페에서 받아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채권 관련 데이터나 차트 분석은 물론이고 증권사 내부자 리포트라던가 제 매매 내역, 원유 펀더멘탈 분석 또한 꾸준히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저희들과 함께 꾸준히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해나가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가입 버튼을 누르신 뒤에 여기 커뮤니티 탭 멤버십 전용구를 통해서 텔레그램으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공유드리고자 하는 자료는 Bank of America에서 받은 리포트로 나스닥 백과 러셀 이천의 비율에 있어서 이천이십삼 년 유월을 기준으로 고점을 이렇게 찍었는데 그 비율이 한때 닷컴 버블로 인해서 폭등을 했던 이천 년 삼월과 비슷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나스닥 백에 있는 우량주들이 러셀 이천에 있는 소형 성장주 대비해서 훨씬 가파르게 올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지난 십이 주 동안 많은 돈들이 빅테크 쪽으로 과하게 몰렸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을 조금 더 잘 이해시켜드리기 위해서 Bank of America 리포트의 내용이 어떻게 나왔는지 실제로 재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 large cap에 모여있는 큐큐큐를 small cap 성장주인 아이더블유엠으로 나누면은 이러한 차트 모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로 보시면은 지금이 바로 이 상태에 있는 것이고요. 한때 닷컴 버블로 인해서 무너졌던 시대가 바로 이천 년인데 이때가 바로 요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두 개의 포인트가 거의 비슷한 위치에 있는 상태로 차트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오르려면은 여기 분자에 있는 큐큐큐가 분모에 있는 아이더블유엠 대비해서 과하게 오를 수밖에 없는 것이고 지금의 비율은 이천십 년 삼월인 닷컴 버블 때와 비교가 될 정도의 비율이기 때문에 큐큐큐는 아이더블유엠 대비해서 확실히 과하게 올랐다라고 합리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유동성 측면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Reserve Balance는 여기 이 위치에 있는 상태로 유동성에 있어서 큰 변화는 없는 상태입니다. 물론 이천이십이 년 초 대비해서 많이 빠져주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유동성은 이천이십삼 년 초를 기준으로 본다면은 오히려 높아진 상태이고요. 이에 따라 에스앤피 오백 또한 이천이십삼 년 대비해서 이렇게 높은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전부터 말씀드렸듯이 Reserve Balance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Treasury General Account인 티지에이로 가장 최신 티지에이 데이터는 Reserve Balance와 Reverse Repos 데이터와 함께 멤버십 분들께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는데 지금 현재 이십삼 billion 달러로 재무부가 이렇게 거지가 된 적은 없을 정도로 이렇게 바닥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결국 재무부는 이번 주를 시작으로 해서 돈을 걷어들여야 하고요. 그러는 과정에 있어서 Reverse Repos의 포지션의 변화가 없다면은 결국 돈은 여기 Reserve Balance에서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면 유동성이 빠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므로 여기 에스앤피 오백은 하방 압력을 받게 됩니다. 이 대목에서 중요한 것은 티지에이를 다시 충전시키는 과정 속에서 Reverse Repo에서 돈이 빠지거나 아니면 여기 Reserve Balance에서 돈이 빠지냐라는 것입니다. Reverse Repos에 대한 데이터는 제가 텔레그램에 매번 업데이트를 드리고 있는 만큼 그러한 데이터를 확인하시고 에스앤피 오백에 있어서 trading에 임하신다면은 확률적으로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차트와 유동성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았으니 이번엔 테슬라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의 경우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Bullish Cup and Handle Continuation 패턴이 이제 다 끝났고요. 이렇게 이백이십 달러를 테스트하고 있는 상태에서 valuation 측면에서 테슬라를 평가해 본다면은 지금 고평가입니다. 테슬라의 지금 제 price 오씨에프 multiple은 거의 사십팔 배를 받고 있는 상태로 현재 시가총액이 영업현금 흐름 대비해서 사십팔 배를 평가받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테슬라의 연평균 오씨에프 성장률은 이십삼 퍼센트를 갱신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사십팔 배는 성장률 대비해서 너무 앞서 나갔기 때문에 고평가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러한 상태에서 테슬라의 재고량 또한 보겠는데요. 이 자료는 저희 멤버십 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로 모델 쓰리는 올라가고 있지만 반면 모델 Y와 모델 X 그리고 모델 S의 재고량은 떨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총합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는 이렇게 떨어지긴 했는데 그 이후로부터는 그냥 거의 flat한 상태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재고량의 경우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오늘은 개인적으로 제 딸 돌파티를 하느라 굉장히 바쁜 하루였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의 분석은 조금 짧게 줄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